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반택포 만 육천 박 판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따가 wrapping지 나오시면 알겠지만 정말 박스가 큰 거고요. 이렇게 꽉꽉 채워질 정도의 양인데 만 육천 원이면 정말 싸게 올리는 거고 어, 즉입시 반택포 만 오천 원까지 그 애놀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구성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으로는 다린님 출처 모찌 wrapping지가 오십 장이 들어갑니다. 이거 다린님께서 이렇게 써주신 건데 쓰시는데 지장은 없으니 그냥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모찌 wrapping지 이런 도안에 양면 wrapping지가 오십 장이 더 들어가요. 그리고 결국 wrapping지는 총 백 장이었던 거고, 이런 윰윰님 출처 도안에 모찌, 아, 떡메가 한 권, 이런 출처 모르는 두부 떡메가 한 권, 빛이 반사돼서 조금 옮겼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인물 인스 한 세트, 이런 귀여운 헬린님 출처 인스 한 세트, 이런 인물 인스 한 세트, 이런 인물 인스 한 세트. 지금부터는 쭉 자캐입니다. 아, 이거 아니네? <laughs> 이런 무태 동성 한 세트, 까미 한 세트, 매미 한 세트, 아, 이거 미쭈님 출처고 미쭈님 출처입니다. 이런 레이님 출처 한 세트, 출처 모르는 한 세트, 이거는 코코볼님 출처 한 세트, 그리고 포카 잠깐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꽁냥님 출처 매미 포카 이십 장이에요. 두 세트 있고요. 이런 예진님 출처 웅이 포카 한 세트, 출처 모르는 웅이 포카 한 세트, 고니엘님 출처 네, 폰카, 퐁포카 한 세트, 이런 드림캐쳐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 필통퐁 출처 모르고 한 세트 이렇게 있어요. 출처 몰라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출처 모르는 이런 도무송이에요. 한 세트, 이런 예진님 출처 한 세트, 이런 다현이 출처 한 세트, 예진님 출처 한 세트, 예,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 출처 모르고 한 세트고, 이것도 출처 모르고 한 세트예요. 그리고 이거 다 예진님 출처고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요. 이십 장에 한 세트씩 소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반택포 만 육천 박 판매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봐주신 분들 전부 감사드립니다.